안녕하세요. 옥상농부 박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완전히 부숙된 커피 찌꺼기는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면서 옥상 텃밭에서 실제로 커피 퇴비를 썼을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퇴비는 커피 찌꺼기와 다른 재료들을 혼합하여 부숙시킨 친환경 퇴비를 쓰고 있습니다. 부숙시킨 커피박 비료 만드는 방법은 위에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현재 쓰고 있는 커피 찌꺼기 퇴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만든 지는 한 9개월 이상 된 것입니다. 퇴비는 이제 만들고 나서 2달 정도면 완성되어서 쓰면 되는데요. 그때그때 소량씩 만들기가 번거로워서 대량으로 한 번에 만들어 두었다가 이제 수분을 날리고 마르게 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쓰고 있습니다. 이 퇴비는 커피 찌꺼기가 6할 정도, 나머지 부재료가 4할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좀 막 굳어 있어요. 굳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굳이 가루로 이렇게 내서 쓰실 필요는 없고 그냥 굳은 채로 그대로 이제 화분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커피 찌꺼기에 깻묵이랑 당근 찌꺼기, 달걀 껍질, 음식물 발효 촉진제가 약간 들어가 있고요. 수분 함량을 위해서 막걸리와 물이 들어갔습니다. 발효 촉진제의 경우 여러분이 만드실 때에는 총 재료가 100이라면 이 정도만 비율을 맞추어서 쓰시면 됩니다. 조금만 들어가죠? 제가 말씀드린 부재료들 말고도 한약 찌꺼기나 부엽토 등을 사용하셔도 효과는 좋습니다. 저는 이 커피 퇴비를 텃밭 작물뿐만 아니라 화초를 키울 때도 쓰고 있습니다. 밑거름과 웃거름 모두 가능하고요. 이 퇴비를 써오면서 느끼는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음식물 찌꺼기를 선순환하니 친환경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초건 텃밭 작물이건 간에 키우는 식물들이 잘 죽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집 텃밭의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병충해도 많이 없고요. 커피의 성분이 벌레를 쫓아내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퇴비만 잘 썼다고 모든 식물들이 잘 되지는 않을 겁니다. 햇볕도 잘 받아야 하고 통풍도 잘 되어야 하고 식물의 생장에 맞는 온도, 흙의 관리 등 생육 환경이 여러 요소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경험할 때는 커피 퇴비를 만들기 전에 텃밭 상태보다는 쓰고 있는 지금의 상태가 훨씬 낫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커피 퇴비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으로는 이 커피 퇴비의 냄새가 전해지지는 않겠지만 여기서 나오는 냄새가 좋지가 않습니다. 쿰쿰한 냄새가 나고요. 시비를 한 이후 며칠 동안은 그 냄새가 빠지지 않아서 코가 고생을 좀 합니다. 며칠 이상 지나고 나면 냄새가 이제 가라앉아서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시비를 한 후 며칠 동안은 물을 주고 나면 흙의 물과 함께 커피 색깔의 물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 청소할 때 좀 더 손이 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한동안 사용하다 보면 커피 색깔의 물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커피 퇴비는 부숙시킨 후에 초반에 조금 고생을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다고 보입니다. 그래도 효과가 좋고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이 크기 때문에 쓰고 있는 것이고요. 아주 간편한 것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커피 찌꺼기에 발효 촉진제만 섞어서 발효시켜도 효과가 괜찮겠습니다. 커피 부숙 퇴비의 모습과 장단점을 잘 파악하시어 가드닝이나 농사 지으실 때 참고하셔서 좋은 효과가 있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